오늘 소개할 곳은 구좌읍 송당리에 위치한 성불오름입니다. 번영로 도로 우측 갓길에 주차하고 도로 우측 오름을 바라보며 이동합니다. 목장길 따라 우측으로 잠깐 이동하고 마주하는 갈림길에서 좌측으로 다시 이동합니다. 좌측 목장과 우측 목장 중간으로 일직선 탐방로가 보이고 곧게 뻗은 일직선 탐방로를 따라 오름 방향으로 계속 이동합니다. 오름 북쪽 지점인 이곳은 예전에 승마장이 운영되기도 했었으나 지금은 목장만 유지되고 있으며 지금 걷는 이 진입로 역시 사유지라고 합니다. 잠시 멈추고 뒤돌아서서 주변을 둘러봅니다. 다시 오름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 오름 북동쪽 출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오름 안내판을 확인하고 입구로 이동하면 갈림길을 마주합니다. 좌측길은 성불천 방향이고 직진길은 이 오름 정상 방향입니다. 직진하여 이 오름 정상 방향으로 먼저 이동합니다. 타이어매트 탐방로도 걷게 되고 다소 경사가 있는 목재계단 탐방로도 걷게 됩니다. 이 오름은 표고 361.7m, 비고 97m이며 북동쪽으로 벌어진 말굽형 분화구를 갖고 있는 오름입니다. 그리고 이 오름 주변으로는 넓은 마목장이 조성되어 있으며 오름 능선에는 인공림인 삼나무와 측백나무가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오르막이 끝나는 지점인 이 오름 북쪽 능선으로 올라서고 이 오름 북쪽 봉우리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오름 서남쪽 능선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 오름은 타이어 매트와 목재 계단으로 구성이 된 탐방로 초반부에 경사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거리나 시간상으로 무리함을 요구하는 오름은 아니라고 하고, 또 이 오름은 북쪽 봉우리와 남동쪽 정상 봉우리, 쌍봉의 능선으로 이루어진 오름이며 오름 탐방로 길이는 대략 1km 정도, 길지는 않다고 합니다. 오름 능선 북쪽, 서쪽, 남쪽을 걷게 되는 이 탐방로는 인위적인 시설물이 전혀 조성되지는 않았지만 탐방하기에 불편함은 전혀 없고 자연의 흙길을 밟으며 걷는 것이 오히려 아늑한 느낌을 줄 정도로 더 좋은 것 같다고 합니다. 벤치 쉼터가 설치된 이 오름 남동쪽 봉우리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나무에 가려져 보이는 전망은 없습니다. 좌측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 오름 경관 안내판이 보이는데 이 지점에서도 자라버린 나무들로 인해 볼 수 있는 경관은 없습니다. 다시 탐방로를 따라 조금 더 이동하면 조금 트여있는 지점에 도착하게 되고 이 지점에서 주변 전경을 둘러봅니다. 아쉬운 전망을 뒤로하고 다시 이동합니다. 이 오름 동쪽 능선에 있는 국가지점 번호판을 보고 이 오름 북동쪽 입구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다소 경사가 있는 목재계단 탐방로도 다시 걷게 됩니다. 갈림길을 마주합니다. 직진길은 이 오름 북동쪽 입구 방향 하산길이고 좌측길은 이 오름 분화구안 성불천 방향입니다. 좌측길 성불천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잡목들이 우거져 있는 탐방로를 따라 이동하다 보면 목재 다리를 마주하게 되고, 이 목재 다리를 건너가면 골짜기 틈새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 물을 성불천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물은 과거 정의연 내의 주민들이 급수원으로도 사용을 하였다고 하여 수량과 수질이 좋았음을 알 수 있는데, 세월이 지나고 환경이 변한 지금은 아쉽게도 식수로는 사용이 부적합한 실정이라고 합니다. 골짜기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성불천 갈림길로 돌아왔습니다. 계속 이 오름 북동쪽 입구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이 오름은 오름의 형세가 승려가 불공을 올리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또는 스님이 염불하는 모습을 닮았다고 성불오름으로 불렸다는 이야기가 있고, 또 이 오름 중턱에 고려시대에 창건된 성불암 암자가 있었다고 전해진다고 해서 성불암이 있는 오름이라고 성불오름으로 불렸다는 이야기도 있다고 합니다. 이 오름 북동쪽 입출구로 돌아왔습니다. 갈림길에서 좌측 정상 방향 계단 탐방로를 보고 우측 목장 방향 출구를 확인합니다. 목장 방향으로 이동해서 오름을 벗어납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억새들을 바라보면서 이동합니다. 잠시 멈추어 서서 탁 트인 주변 전경을 둘러봅니다.
이 오름에 대해서는 비고가 97m인 비교적 낮은 오름이어서 오름 탐방의 깊고 그윽한 맛은 조금 떨어진다고는 합니다. 그러나 정상부 능선을 돌면서 조성되어 있는 삼나무 및 소나무 숲길과 정상부 및 오름 입구 목장에서 바라보는 시원한 전망 등 전반적인 탐방의 조건은 괜찮은 오름이라고 합니다. 억새가 좋은 가을 탐방을 기대하면서 출발했던 번영로 도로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동한 거리, 시간, 보폭수입니다. 오늘 이동한 경로 표시입니다. 감사합니다.